꼬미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 키네틱 샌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은 제가 이걸 샀어요. 이게 이렇게 컬러 모래와 캐슬 모형틀, 이게 컬러 모래 두 개와 캐슬 모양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제가 뜯다가 찢어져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일단은 저는 이거 딱 한 개 남아서 샀는데, 일단 제가 이걸로 요술모래 만드는 것과 똑같이 만들 거거든요. 일단은 이 컬러 모래는 제가 요술모래 안 만져봐서 잘 모르겠는데, 음, 일단은 꺼내볼게요. 이제 이렇게 꺼냈는데요. 이건 그냥 이게 통을 이렇게 거꾸로 하면 되는데 제가 억지로 꺼내려고 해서 이렇게 됐는데요. 일단은 이거 둘 다 꺼내봤어요. 일단은 이 파란색, 이게 요술모래인지 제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일단은 비슷한가요, 이렇게? 이거 자체가 키네틱 샌드 같기도 한데, 제가 촉촉이 모래로도 한번 만들어봤는데 키네틱 샌드 된 것 같던데요. 아니, 그렇게 안 됐는데 이렇게 완전 촉촉이 모래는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했는데 막 그냥 뜯어지고 하고, 일단은 이걸로 한번 모양틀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 안에는 이것도 들어있고, 이거 랜덤일 거예요. 모양틀은 아닐 수도 있고, 이렇게도 있고, 아마 성 만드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근데 이게 색깔이 되게 밝게 나오는 것 같거든요. 제가 지금 영상 찍을 때는 제가 화면을 보니까 그렇게 보이는데 나, 나중에 영상 올라가면 그렇게 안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되게 파랑파랑한데 이거 알고 보면은 은근 진해요. 남색, 아니 남색 말고 남색도 아니고 파랑색도 아니고 약간 섞인 그런 느낌 있잖아요. 어, 색깔 중에서 그냥 물감에도 있습니다. 이거 물감 섞으면 되게 이상해. 이렇게 다 치워주고요. 한번 엎어볼게요.
어? 어? 뭐지? 일단 이거, 이거 요술모래 진짜 제가 한 번도 안 만져본 적 없거든요? 근데 이거 요술모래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예, 이거는 삼천 원짜리고요. 그리고 또 천 원짜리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 그냥 이게 한 개 남았다길래 이게 되게 인기 많은 것 같아서 샀거든요. 저는 일단은 되게 파란색은 그렇게 안 예쁜데 색깔이 일단 이것 좀 넣고, 저는 지금 화면만 보고 지금 찍고 있어요. <laughs> 그냥 막 했는데 그냥 잘 되고 있나 아닌가 싶어서. 벌써 삼 분 잡아먹었네? 일단은 이것보다는 이게 더 색깔 예쁘고 좋은 것 같아서. 이게 제가 영상을 봤는데 되게 키네틱보다는 안 그런데 일단은 잘 흐르더라고요. 어, 맞는 것 같은데 느낌이 좀 다른가? 일단은 댓글에 요술모래, 이게 요술모래 같은지 아니면 아닌지 한번 댓글을 알려주세요. 일단은 정리를 해야 할게요. 일단 준비물 일단 다 정리했고요. 이제 준비물 소개. 일단은 어, 저는 컬러 모래를 사용했지만 일단은 요술 모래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물이 필요합니다. 네, 저는 이거 물통 이거 분무기로 했어요. 물통 없으신 분들은 그냥 물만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커터칼이나 그냥 집, 그냥 가정용 칼 일단은 만들게요. 일단은 요술 모래를 이, 이, 저 원하는 양만큼 뜯어주신 다음에, 일단 저는 이거 누구 출처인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출처를 봤는데 일단은 자기 영상에서는 출처 누군지 안 밝혔는데 다른 분이 그걸 했는데 막 그분 출처라고 하시더라고요. 일단 그걸로 만드는 그게 되게 많던데 누구 출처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걸 십 등분 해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일단 이거를 좀 쓸게요. 여섯, 일곱, 여덟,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열 개를 해서 저는 이걸 뽑아줬는데요. 일단 이거를 일단 다른 거 뭉쳐주셔도 되고 일단 딴 데 놔둬주시고요. 물을 뿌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막 섞어주세요. 섞을 거, 이거 섞을 통에 넣어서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지금 액계 금지당해서 지금 키네틱 샌드 올리는 거거든요. 액계 금지됐는데 액계 금지당해가지고 당분간은 못 올려요. 액계 다른 걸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물 묻히면 일단은 손에 이렇게 묻습니다. 이거를 다른 것과 섞어주세요. 색깔 자체가 이게 달라져가지고. 게다가 좀 있으면 판다 압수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정말 대박. 진짜 안 좋은 거 총 두.